여름 물놀이로 유명한 계곡 답사를 돌아봤어요. 주변에 캠핑할 수 있는 곳이 많다고 들었는데 막상 찾아보니 찾기가 힘들어요. 지난 영상에서 소개드린 곳도 정말 좋았어요. 물놀이도 하고 다슬기도 잡고 유료 캠핑장 못지않은 노지 차박지였어요. 주변에 좋은 곳이 더 있는지 한번 둘러볼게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답사를 출발합니다.
호이.
쭈리.
운일암 반일암 계곡 주변에 좋은 곳이 많다고 해서 한 바퀴를 둘러보면서 좋은 곳이 있으면 또 소개해드리고 막힌 곳이 있다면 구독자님들이 헛걸음하지 않도록 알려드릴게요. 먼저 알프스 식당 주변 계곡을 둘러볼게요. 다리에서 내려다보니 계곡 양쪽에 텐트들이 보이는데요. 바로 옆에는 음수대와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도 리모델링을 해서 정말 깨끗한데요. 다리를 건너 반대편으로도 가보겠습니다. 반대편은 음수대와 음식물 쓰레기통, 분리수거장이 있고 앞에 보이는 곳은 사유지라 이용료를 받는다고 해요. 계곡 앞에 나무 그늘이 많은 포인트로 가볼게요. 차량은 진입이 불가능합니다. 내려와 보니 생각보다 공간도 많고 계곡 물도 맑아서 놀기 좋은 포인트인데요. 아쉽게도 캠핑 금지라고 합니다. 바로 다음 장소로 가볼게요. 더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넓은 주차장이 나옵니다. 이 장면은 작년에 촬영한 영상인데요. 작년에는 여기에도 캠핑카가 많았는데 올해에는 텅 비어 있었어요. 물론 낮 시간에는 많은 관광객이 주차를 하지만 여기는 원래 공영 주차장으로 캠핑이 불가능합니다. 바로 다음 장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는 국민여가 캠핑장 주변 주차장인데 캠핑카나 차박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여기도 공영 주차장이라 캠핑 금지예요. 다리 건너 안쪽에 있는 주차장도 마찬가지예요. 작년에도 여기서 캠핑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작년부터 캠핑 금지 현수막이 있었어요. 더 아래쪽으로 오면 다리 건너 통나무집이 보이는데 통나무집 안쪽은 사유지라 유료로 운영되는 것 같아요. 통나무집을 지나 쭉 직진하면 넓은 공터가 있었는데 지금은 임시 주차장이 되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캠핑 금지입니다. 캠핑 금지 표시에 지쳐갈 때쯤 마지막 장소.
운일암 송어 횟집인데요. 송어 횟집 옆 물가에 캠핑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듣기로는 송어 횟집에서 관리하는 곳이라고 하는데 이따가 철수하고 점심도 먹을 겸 쭈리랑 다시 와볼게요. 많은 카라반과 텐트를 보니 캠핑이 가능한 것 같아요. 점심에 다시 왔더니 주차장이 가득 찼습니다. 우선 점심부터 먹고 촬영 이어갈게요. 송어회는 야채에 콩가루 넣고 비벼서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회를 못 드시는 분들은 백숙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쭈리처럼 야무지게 쌈을 싸서 드시면 됩니다. 구독자님들 먼저 한 쌈 하시죠. 캠핑하시는 분들을 위해 주차장에도 화장실이 있어요. 내부도 깔끔한 수세식 화장실입니다. 청수 공급용 수도도 있어요. 물도 잘 나오네요. 송어횟집에서 식사를 하고 직원분께 신청을 해야 한다고 해요. 차량 번호와 전화번호를 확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쓰레기는 모두 집으로 대가져가는 클린 캠핑. 문의사항은 송어횟집에서 식사하면서 여쭈어 보세요. 이 외에도 둘러본 곳이 몇 곳 더 있는데 확인해보니 사유지이거나 막힌 곳이 많아요. 방문하시려는 분들은 꼭 영상 확인하시고 헛걸음하지 마세요. 아무래도 구름다리가 생기고 관광지로 더 개발되면서 막힌 곳이 많아진 것 같네요. 지난 영상에서 소개드린 곳이 가장 좋은 포인트 같아요. 공간도 넓고 편의시설도 많이 있고 바로 앞에서 물놀이도 가능해서 좋았어요. 운일암 반일암 최고의 노지 차박지는 지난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